여러분, 간단한 가려움증이 몸에서 보내는 조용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가려움증은 종종 사소한 불편함으로 여겨지지만 만약 그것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의 미묘한 경고 신호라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는 특정 부위에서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의 숨겨진 의미를 밝혀보려고 합니다. 당뇨병, 간 문제, 심지어 염증성, 유방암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알릴 수 있는 세 가지 중요한 부위를 공개할 예정이니 함께 해주세요. 이러한 신호를 이해하는 것이 조기 발견, 적시 치료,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과 장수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몸 신호를 듣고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매우 소중하며 이 지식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벨도 활성화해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소중한 교훈을 계속 전파하는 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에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렇지 않으셨다면 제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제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려운 손과 발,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해본 것일 텐데요. 이것은 단순한 불편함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 그 지속적인 가려움증이 명확한 원인 없이 계속된다면 여러분의 몸이 주의를 기울여 달라고 보내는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가려움증이 여러분이 간과했거나 아예 몰랐던 더 큰 문제에 대한 경고라면 어떻게 될까요? 가려운 손과 발을 사소한 문제로 치부하기 쉽지만 이 흔한 증상은 때때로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부위에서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의 가장 예상치 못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당뇨병입니다. 맞습니다. 당뇨병. 전 세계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그들은 종종 자신이 당뇨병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몸의 혈당 수치가 조절되지 않으면 탈수 현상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피부가 지나치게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높은 혈당 수치는 피부로의 혈액 순환을 감소시키므로 손과 발과 같은 부위는 적절한 혈류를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 건조한 피부와 나쁜 혈액 순환의 조합은 가려움증, 지속적이고 짜증나는 가려움증을 만들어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라지지 않는 가려움증입니다. 이 경우의 가려움증은 단순한 표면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신경 손상의 결과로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는 상태입니다. 신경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뇌와 제대로 소통하지 못하게 되어 끊임없는 가려움증이 발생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긁고 또 긁어도 그저 피부만 상하게 될 뿐입니다. 더욱 걱정스러운 것은 피부가 손상되면 감염에 취약해져 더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상처가 쉽게 치유되지 않으며 감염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어 극단적인 경우에는 궤양이나 절단과 같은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가려움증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당뇨병만이 가려운 손과 발 뒤에 숨겨진 위험은 아닙니다. 또 다른 심각한 상태는 담즙성 간경변증으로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지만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질병입니다. 초기 단계에서의 주요 증상 중 하나는 손바닥과 발바닥의 가려움증입니다. 이 감각은 종종 밤에 더 강해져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담즙성 간경변증은 간의 담관이 손상되어 담즙이 쌓이고 결국 간 손상으로 이어지는 상태입니다. 이는 치료하지 않으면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느리고 진행성의 질병이며 가려움증은 여러분의 몸이 줄 수 있는 가장 초기의 단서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피부가 건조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간이 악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상상해보세요. 가려움증 외에도 극심한 피로, 어두운 소변, 그리고 눈과 입의 건조함과 같은 다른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처음에는 무관해 보일 수 있지만 함께 나타날 경우 즉각적인 주의가 필요한 심각한 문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방치할 경우 담즙성 간경변증은 완전한 간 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의 몸은 그 끊임없는 가려움증을 통해 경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려움증과 같은 흔한 증상이 이렇게 중요한 건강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그것을 듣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만성적인 가려움증을 겪으며 그것이 당뇨병이나 간 질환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알리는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신호를 조기에 인식할수록 돌이킬 수 없는 피해로 이어지기 전 문제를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높아집니다. 이 영상을 아직 보고 계신다면 이러한 교훈이 유용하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아래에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가려운 손과 발이 계속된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가려움증이 얼마나 지속되는지, 피로감, 피부 변화, 소화 문제와 같은 다른 증상이 동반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가려움증이 지속되고 알레르기나 피부 질환과 같은 명확한 설명이 없다면 의사를 만나야 할 때입니다. 그들은 당뇨병을 나타내는 높은 혈당 수치나 간 기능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가려운 손과 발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의 몸이 잘못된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외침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초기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면 심각한 건강 상태를 더 큰 피해를 주기 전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복잡한 시스템으로 생각해 보세요.
매번 가려움증이나 이상한 감각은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악화되거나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건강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이러한 신호를 발견했다면 더 깊이 조사할 시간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가려운 눈, 우리 대부분이 한 번쯤 경험해 본 것이고 우리는 종종 이를 사소한 불편함으로 넘겨버리곤 합니다. 아마 먼지나 더러운 것이 들어갔거나 결막염과 같은 가벼운 감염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지속적이고 설명할 수 없는 눈의 가려움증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여러분의 눈이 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리려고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명확한 원인 없이 지속적인 가려운 눈이 간 문제, 특히 간경변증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간경변증은 간의 기능이 심각하게 손상되는 상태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을 담당하며 해로운 물질을 걸러내고 담즙 색소를 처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간이 과부하가 걸리거나 약해지면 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게 됩니다. 간에서 처리해야 할 독소와 담즙이 혈류에 쌓이게 되고 결국 눈의 모세혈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소에 의해 눈의 섬세한 신경이 자극을 받으면 참을 수 없는 가려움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간을 끊임없이 몸을 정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며 해로운 물질로부터 보호하는 tireless worker, 즉 tireless worker로 상상해보세요. 그러나 그 근로자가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면 간이 힘들어지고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의 몸은 고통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신호가 바로 눈입니다. 그저 사소한 가려움증이 아니라 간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경고인 것입니다. 이 경우에 가려운 눈은 단순한 알레르기나 건조한 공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간이 독소로 인해 압도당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는 간이 해독 과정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여러분이 느끼는 가려움증은 내부에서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첫 번째 단서입니다. 마치 여러분의 몸이 주의를 기울여 간이 도움이 필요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통 중국 의학에 따르면 간과 눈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간은 눈으로 열리다 라는 고대의 격언이 있습니다. 이는 간의 건강이 눈의 상태에 직접적으로 반영된다는 의미입니다. 간이 약해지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눈에 영향을 미쳐 건조한 눈, 피로감, 과도한 분비물, 그리고 물론 지속적인 가려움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눈이 간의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이라는 사실이 흥미롭지 않나요? 그러니 눈이 불편하다면 단순히 눈의 건강뿐만 아니라 간의 건강도 생각해 봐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이 연결은 더 깊습니다. 간이 과부하가 걸리면 눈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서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 간이 해독의 중심 역할을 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독소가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축적은 가려운 눈과 같은 사소한 증상으로 시작하여 여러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신호들은 종종 실제 피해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의 주의를 끌기 위한 몸의 첫 번째 시도입니다. 명확한 이유 없이 지속적으로 가려운 눈을 느끼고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린 적이 있나요?
이제 그 가려운 눈이 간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 여러분의 몸이 독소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상해 보세요. 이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를 너무 오랫동안 무시하면 그 결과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가려운 눈이 시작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방치할 경우 간 문제는 더 심각한 증상으로 확대될 수 있으며 피로감, 어두운 소변, 심지어 황달과 같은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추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이러한 초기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여러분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불편함이 주요 건강 위기로 발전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만약 지속적인 가려움증이 느껴진다면, 특히 피로감이나 소화 문제와 같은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할 때입니다. 가려운 눈을 사소한 문제로 치부하지 마세요. 일상생활에 쫓겨 이러한 미세한 신호를 무시하기 쉽지만 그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여러분에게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간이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일 수 있으며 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근본 원인을 해결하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간은 매우 중요한 장기로 매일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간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할 때 그것은 항상 명확한 방법으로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려운 눈과 같은 조용한 신호를 보내며 여러분이 알아차리고 조치를 취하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 가려움증을 느낄 때 표면을 넘어서 생각해보세요. 이것이 단순한 자극일까요? 아니면 내부에서 더 깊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간을 잘 돌보세요. 간이 여러분을 돌보고 있으니까요. 신호가 나타날 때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간 건강에 대한 조기 발견과 개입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가려운 눈이나 다른 증상으로 간이 힘들고 있다고 의심된다면 의사를 만나 우선적으로 확인하세요. 문제 악화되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예방하는 것이 항상 좋습니다. 가려움증 외에도 염증성 유방암의 다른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유방의 발적, 부풀어 오른 느낌, 그리고 오렌지 껍질과 유사한 피부의 두꺼워짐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유방의 열감이나 압통과 동반될 수 있습니다. 영향을 받은 부위가 아플 수 있지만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러한 변화가 얼마나 빠르게 일어날 수 있는가입니다. 암은 몇 주 또는 몇 달 만에 진행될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신속한 치료가 최상의 결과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가려움증이 이렇게 중요한 경고 신호일까요? 염증성 유방암은 일반적인 유방암처럼 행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져지는 덩어리를 형성하는 대신 피부의 림프관을 침범하여 가려움증이 가장 일반적인 초기 지표 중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질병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 발견의 기회가 다른 유형의 유방암보다 훨씬 짧습니다. 이는 많은 여성들이 의료적 도움을 요청할 때 암이 이미 인근 림프절이나 신체의 다른 부위로 퍼져 치료가 더 어려워지고 예후가 더 심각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가려움증을 느끼고 몇 주, 심지어 몇 달 동안 사소한 문제로 넘겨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가려움증이 사라지지 않는 것을 깨달을 즈음에는 암이 이미 퍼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유방의 가려움증이 명확한 원인이 없을 때 여러분의 몸의 신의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때는 질병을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기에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유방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경험하고 있다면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다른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증성 유방암은 종종 무시해서는 안 되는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납니다. 유방의 발적, 부풀어 오른 느낌 또는 발진과 같은 외관은 모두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피부가 오렌지 껍질과 유사한 거친 질감을 가지게 될 수도 있으며 피부 아래에 작은 덩어리나 결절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단순한 피부 질환이나 식단이나 생활 방식의 변화에 따른 부작용으로 치부하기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함께 나타나고 특히 합리적인 시간 내에 사라지지 않는다면 염증성 유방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러한 증상이 밤에 악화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슴을 긁기 위해 자주 깨거나 잠을 방해하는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면 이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의해야 할 증상은 림프절에 부풀어 오른 느낌입니다. 특히 팔 아래나 쇄골 주위에서 이러한 부위가 아프거나 부풀어 오른 느낌이 든다면 가능한 한 빨리 의료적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풀어 오른 림프절은 암이 유방 조직을 넘어 퍼졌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즉각적이고 공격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유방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느끼고 위에서 언급한 증상 중 하나라도 동반된다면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할 때입니다. 문제를 미루거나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의료 제공자와의 면담을 예약하여 철저한 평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은 염증성 유방암 치료의 핵심이며 진단을 받는 것이 빠를수록 효과적인 치료의 기회가 높아집니다. 의사들은 아마도 유방 조직을 더 잘 살펴보고 추가 검사, 예를 들어 생검이 필요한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유방 촬영술이나 초음파와 같은 이미징 검사를 수행할 것입니다. 암의 가능성을 생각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증상을 무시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를 무시하면 질병이 퍼질 시간을 더 주게 됩니다. 빠르게 행동하는 것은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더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과 이미 진행된 암에 직면하여 더 어려운 길을 가게 되는 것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소한 신호를 간과하거나 무시합니다. 특히 그것들이 사소하거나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원인 모를 가려운 유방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무엇인가 잘못됐다는 신호를 보내는 놀라운 방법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듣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사소한 증상이 심각한 근본적인 상태를 알리는 신호일 수 있을 때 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미세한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가려운 유방은 여러분의 몸이 주의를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암과 관련된 심각한 증상을 경험하지 않더라도 몸의 지속적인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항상 중요합니다. 특정 증상에 대한 인식을 넘어서 여러분이 가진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는 예방적 관리입니다. 정기적인 검진, 유방 촬영술, 자가 검진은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무언가 잘못되기 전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정기적인 검사는 암이 증상을 보이기 전에 발견할 수 있으며 완전한 회복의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 영상을 아직 보고 계시고 이러한 교훈이 유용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의 세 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여전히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이며 지속적인 주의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작은 증상이라도 지속되고 개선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려운 유방은 사소한 문제처럼 보일 수 있지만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건강에 적극적으로 대처함으로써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필요한 치료를 받을 수 있으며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논의의 끝에 다다르면서 지속적인 가려움증과 같은 작은 증상조차도 때때로 우리 몸이 내부에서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귀중한 자산이며 이러한 미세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위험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상에서 무엇을 배웠나요? 여러분의 배운 점과 이를 삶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건강에 대해 더 주의 깊게 살펴보거나 이상한 증상에 대해 의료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든 여러분의 경험과 통찰력이 다른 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공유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자신을 돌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항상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으니 결코 귀 기울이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